얘네들 뭐야? 자, 우리 산새소리반 친구들 입장합니다. 산새소리반 부모님들도 일어나서 맞이하세요. 카메라 화이팅! 아, 우리 산새소리반이 다 부모님들 앞에 있네. <laughs> 자, 이제 앉으시고, 이제 앉으시고. 네네네. 옆으로 한 칸, 옆으로 한 칸. 옳지, 옆으로 한 칸. 친구들아, 옆으로 한 칸. 옳지, 옳지. 잘했다. 준비. 앞에 선생님 보고, 준비. 앞에 선생님 보고, 뒤로 돌아야 되나 봐요. 얘들아, 뒤로 돌아. 친구야, 뒤로 돌아. 친구야, 뒤로 돌아. 자, 우리 아이들 뒷모습에 힘찬 박수 주세요. 흥치뿡! 하나, 둘, 셋, 넷. 아싸! 행복을 느끼시는 분들은 손머리 위로 박수! 두 번! 흥치뿡이야! 아! 잘한다!
이번엔 내가 잘못한 거 아닌데 어쩌다 보니 먼저 사과 못했는데 애교로 봐주기를 바란 내 맘을 어째서 어째서 어째서
뿡! 하나, 둘, 하!
아니 잠깐만 한 번만 내 눈을 바라볼래.
하! 하! 흥치뿡이야, 흥치뿡이야!
나 완전 삐졌는데
흥치뿡이야, 흥치뿡!
그래도 너뿐이야. 아직도 삐졌는데.
자, 우리 부모님들도 함께 즐겨주세요. 아싸! 이럴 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아싸!
못 이기는 척 받아줄래? 나를 안아줄래?
마!
한 번 더.
더욱더 멋지게 한번 출발해보자.
난 어린아이 전부 다 어서 나를 받아줘
1, 2, 3, 4.
나 완전 삐졌는데 그래도 너뿐이야. 아직도 삐졌는데
아싸!
오, 예.
어깨가 훌쩍훌쩍
산새소리반 차렷 인사 준비하자. 앉아서 인사 준비. 옳지, 모여서. 준비, 시작. 네. 산새소리반 일어서. 얘들아, 미안한데 빨간 줄을 한번 밟아볼까? 산새소리반 빨간 줄이 어디지? 맨 앞에 있는 빨간 줄. 아니야, 뒤에 친구들도 앞에, 선생님, 그냥 맨 앞으로 다 밟게 해주세요. 맨 앞에, 그냥 맨 앞에 다 밟게 해주세요. 네, 친구들 차렷. 우리 해당되시는 부모님들 손 들어보세요. 우리 부모님들께 좀 특별한 기회를 드릴 건데, 우리 선생님이 아이들, 해당되시는 부모님들은 아이들 이렇게 뒤에 딱 서 있으면 선생님이 사진 찍어줄 거거든요. 엄마 또는 아빠 한 분만, 엄마 또는 아빠 한 분만 무대 위로 올라와서 양쪽 계단을 이용해서 엄마 또는 아빠 한 분만 무대 위로 올라오세요. 네, 엄마 또는 아빠 한 분만 무대 위로 빨리 올라오세요. 아니야, 얘들아, 그대로.